안녕하세요. 초이스 여행사의 대표 김선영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친구도 만들고 여행도 다니고 또 인연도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드시죠? 그래서 저희 초이스 여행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여행 일정을 잡아주는 것을 넘어서 여행 파트너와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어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 여행하고 싶은 마음, 새로운 친구나 애인을 만나고 싶은 마음 다들 있으시잖아요. 저희 초이스 여행사는 그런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모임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서 여행도 즐기고 사람도 만나면서 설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국내 여행, 해외 여행, 제주 여행까지 이제 혼자 떠나는 여행이 아니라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모든 여행 선택 초이스 여행사에서 곧 만나뵙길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이 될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